근데 어차피 지금 해보는 게 디에이비. 잘 봐라, 이거 마주는 별로 없다. 그럼 디에이비 요 빨간색 삼각형하고, 그치? 이 빨간 놈하고 이게 에스 원이고요. 디씨오면 디씨오, 디씨오 요만큼이죠. 디씨오면은 요만큼이니까, 야, thank you인 게 디씨오는 그냥 직각이네요. 그러면 이거 C에 좌표만 하면 되네요. D는 아니까. 반지름이 루트 이잖아요. 그러면은 야, 야, 에스 원도 구할 때 뭐만 하면 돼요? 밑변의 길이는 이 루트 이죠. 그쵸? 그러면은 높이만 하면 되죠. 그러면 지금 그 D의 좌표가 얼마냐면 영 마이너스 루트 이거든요. 그럼 이놈하고 직선 에이엑스니까 이거 지금 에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빵하고 거리만 구하면 되네요. 그럼 거리 구해요. 그럼 이거 루트고 이거 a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 얘는 빵이고 그냥 루트 이 양수니까 이게 높이죠. 그럼 여기다가 그 이 루트 이 곱할 거죠. 그리고 이분의 일 할 거죠. 그럼 이게 에스 원이네요. 그냥 끝. 돼요? 그쵸? 높이고 밑변이고 이불 곱하고. 그럼 이거 요렇게 죽이면 요 값이 얼마 나오냐면 그냥 루트에 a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되는 거 맞나요? 에스 원이? 그죠? 근데 C를 구하려면 접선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그 좌표는 구해야 돼요. A 좌표를. 그럼 구해. 어떻게 구해요? 연립해. <laughs> 무슨 말이냐면 이 원하고 얘 둘의 교점인 거니까 어, 둘 교점 구할 거면 우리는 그중에 양수인 X좌표가 필요하잖아. 걔만 알면 끝나는 거잖아. 그럼 이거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y에 집어넣으면 이게 지금 x의 제곱이고 a의 제곱에 x의 제곱이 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x의 제곱이 얼마냐면 그 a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고요. 그러면 x값은 양수만 볼 거니까 얘는 루트 해서 a 제곱 플러스 일이고 루트 이가 되는 게 맞죠, 좌표가. 근데 우리는 그 우리 위에 점 알면은 너 그 빗변을 지금 못- 접선을 못 구하면 나쁜 사람이고, 그럼 지금 a의 좌표는 뭐냐면 요 놈이 x좌표니까 y좌표에다가 a만 곱해주면 되죠. 에이엑스 위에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얘 쓰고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a만 이렇게 쭉 곱하면 되네, 이렇게. 그러면 우린 이 절편만 구하면 되죠. 그럼 위에 점인 거니까 얘를 곱하기 째요. 곱하기 째고 집어넣으면 어 요거 넣어서 요렇게 x하고 플러스해서 얘 집어넣고 요렇게 y 한 다음에 그냥 루트 이 하면 접선인 건? 아, 이, 이. 접선인 건 다 알죠? 이렇게. 네, 모르면 말해요, 지금. 한 대 맞고 시작하자. 괜찮아요? 됐어요. 그러면은 그럼 y에 빵 넣어. y에 빵 넣으면은 x절편이 뭐 나오냐면 지금 그 c좌표가 c좌표가 곧 밑변의 길이인 거 맞죠? 그럼 뭐 나와 이거? 얘 빵 집어넣으면 그냥 나오는 게 루트 이분의 루트에 a제곱 플러스 일 되고 여기다가 이 곱한 게 x좌표인 거 맞죠? 그럼 여기다가 얼마 이거? 높이는 그냥 루트 이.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이분의 일 곱한 값이 s의 이이면 되는 거 맞나요? 그럼 그냥 됐네요. 이거 해보시면 여기서 요렇게 죽고요. 이렇게 죽으면 이게 에스투네요. 이게 에스원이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둘 곱해. 어? 잠깐만요. 에스원, 에스투가 음 직선해갖고 접선인 거잖아요. 저 접선이면은 얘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 쓰면 되고 x에 빵 넣었죠. 빵 넣었으면 되는 거 맞죠? 역수 가서 틀린 거 없는데? 그죠? 그럼 해봐. 그럼 해봐. 그러면은 봐봐. 아, 이거 x좌표다. 여기 있네. 에스원은. 그러면은 에스원 이 곱하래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에스원이 얘니까 엄한 거 보고 씨. 이게 에스원이죠. 그럼 에스원하고 에스투 뭐만 남았어? 얘만 남았죠 이거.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루트에서 이거 a제곱 플러스 일만 곱하면 요렇게 녹네요. 그래서 이거 이분의 삼만 곱하면 답은 삼 되는 거 맞아 이렇게? 괜찮아요? 그러니까.